아버지 하나님 서로리라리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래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대한민국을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픈 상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병든 마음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대한민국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아버지 기뻐하시는 믿음의 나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대한민국 될 수 있기를 주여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음적 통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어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 맡겨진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들이 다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우리 이럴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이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막혔던 모든 것들이 풀리고 뚫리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아버지 이 대한민국 될 수 있기를 주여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아버지 뜻을 온전히 실행하는 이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요리를 쓰라리라리라 주여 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예수와 아버지 하나님 땅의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맡겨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땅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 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찬양에 넘치는 교회들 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단이 아버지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의 불을 활활 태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에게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교회에 나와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한 영 한 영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부르짖어 기도할 때 눈물로써 아버지 간절히 기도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병과 싸우는 연약한 심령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 아버지의 성은 아버지 전도사님 하나님과 연약한 체질을 강한 체질로 만들어 주시고 발 아프고 아버지 다리 아프고 아버지 연약한 모든 관절을 예수 그리스도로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의 성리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전도사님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종들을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증명할 수 있는 능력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하나님 양들을 먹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맡겨진 양들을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에 잘 아버지 응답할 수 있고 반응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한 영혼도 실족되는 영혼 아버지 양들이 없도록 양떼들을 잘 이끌 수 있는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쏘라라라리라 하라리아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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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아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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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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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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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훈련의 과정들을 연단의 과정들을 잘 이겨나게 하시고 하나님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아버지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모든 과정들을 잘 아버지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시고 더 하나님께 업그레이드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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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